코로나 이후 더욱 심각해진 것으로 나타난 청년 우울증에 대해 알아봅니다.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주최하는 제십삼 회 한국장로교의 날 행사가 내달 팔 일 개최됩니다. 얼바인 온누리교회 차세대 여름 성경학교에서 미국 전역에서 펼쳐지는 말씀 암송대회인 바이블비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미주 씨지엔티비가 전해왔습니다. 두란노 아버지 학교가 일본에서 개최됐습니다. 온라인에서 성경적 아버지의 역할이 전해졌습니다. 중동에서 패배한 아이에스의 잔여 세력이 아프리카에 자리 잡으면서 폭력과 살인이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월드리포트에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울증으로 대표되는 기분장애, 지난 이천이십 년 한 해 기분장애 환자의 수가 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특히 이공삼공 세대에서 우울 위험군이 많은 것으로 나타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청년 우울증에 대해 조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지난 한 해 우울증 등 기분장애 환자의 수가 전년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며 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코로나 이후 증가폭을 살펴보면 이십 대 이십일 퍼센트, 삼십 대 십 퍼센트로 이공삼공 세대가 코로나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청년 우울증의 현 주소는 다른 조사 결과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코로나 국민정신건강실태조사에선 우울 위험군을 연령별로 살펴봤을 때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청년 우울증의 원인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영적인 이유, 신체적인 이유 등 우울증의 원인을 다양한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울증 그러면은 빨리 하나의 어떤 이유를 찾아서 뭐 얘가 뭐 이런 사건 때문에 아니면은 뭐 이런 좌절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서 빨리 이제 찾고 싶고, 그 원인을 빨리 찾고 싶은 이유는 그만큼 빨리 해결하고 싶으니까 이제 그런 거겠죠. 근데 어, 우울증만큼 다양한 원인을 가지고 있는 증상이 또 있을까 싶게.
통계에서도 드러나듯 이공삼공 세대의 우울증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십 대, 삼십 대들은 고용에 있어 취약하고 친구까지 경쟁자 혹은 적이 되어야 하는 상황 등에 놓여 있는 겁니다. 또한 사회가 청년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현실 속에서 괴리감을 느끼게 합니다.
우리가 영어 처음 배울 때 막 boys be ambitious 막 이런 거 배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어, 야망을 가져라. 그리고 뭐 이십 대 하면 패기지. 어, 그리고 막, 어, 에너지, 힘, 막 활달함, 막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십 대의 특성으로 삼고, 야, 그때는 막 돌도 씹어 먹을 나이지, 뭐, 뭐 우리가 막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십 대, 삼십 대에게 일정 정도의 고정된 모습을 사실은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보장된 것은 많지 않은 가운데 유지해야 하는 모습은 강해짐에 따라 내면과 외면에 일치되지 못하는 점이 우울증을 유발하기도 하는 겁니다.
되어가고자 하는 자기의 모습과 될, 지금 현실의 모습은 너무나도 큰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 사이에서 누군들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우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청년 우울증에 관심이 필요한 이유는 사십 대, 오십 대에도 우울증의 영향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우울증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 먼저 자신의 나약함을 비관하며 자책하는 행동은 피하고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울 증상이 나타나는 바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나는 너무 많은 잠을 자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너무 뭐 집중력이 저하가 된다거나 내 몸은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증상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나에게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증상에 잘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중요한 치유의 길로 안내하고 있을 겁니다. 이 증상은 분명히.
정기적으로 공개 강좌, 사례회의 등을 진행하고 우울증에 대한 연구를 지속해온 한국목회상담협회. 우울증과 관련해 도움이 필요한 경우 한국목회상담협회로부터 인증받은 기관들을 방문해보는 것도 권장됩니다. 더 나아가 교회는 우울증을 겪는 청년들을 위해 어떤 공동체적인 노력을 해나갈 수 있을지 고민해볼 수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아래로 향하는 공동체입니다.
어떻게 더 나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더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지를 제시하는 그런 위로 향하는 공동체. 근데 또 하나 좀 아래로 향하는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 아래로 향한다는 것은 정말 시인하고 싶지 않은 그런 문제들, 이십 대, 삼십 대가 겪는 정말 우울한 문제들, 이런 것에 우리가 더 집중하고 더 귀 기울이고 하는 것도 어, 공동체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교회가 청년들을 더 이해하고 이들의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노력 가운데 공동체 안에서 청년들의 치유와 회복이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주최하는 한국장로교의 날 기념행사가 내달 팔 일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꽃동산교회에서 열립니다. 이에 대해 한장총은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행사에 대한 취지와 전반적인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매년 종교개혁가 존 칼빈의 생일인 칠월 십일일 기에 개최돼 올해로 열세 번째를 맞은 한국장로교의 날 행사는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한장총 회원교단 관계자들이 참여하며 장로교 전통 예전에 따른 예배와 성찬식, 특별기도 등의 순서가 진행됩니다.
한장총은 이번 한국장로교의 날 주제를 다음 세대를 세우자로 정하고 한국교회의 영적 부흥과 코로나 이후 교회를 이끌어 나갈 다음 세대를 위한 대안과 비전도 공유할 예정이며 기념 행사에 이어 칠월 십삼일엔 한국장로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란 주제로 한국장로교의 날 기념 학술 포럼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같은 신앙 고백을 가진 모든 장로교단들이 다 모여서 연합과 일치를 통하여 장로교 정체성을 확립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세워 한국 장로교의 발전을 도모하고.
미국 전역에서 다음 세대가 성경 암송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믿음, 자유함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바이블비 대회가 진행 중인데요. 얼바인 온누리교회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바이블비 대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미주 CGNTV 소식 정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외우고 깊이 탐구하며 삶에 적용하는 과정을 훈련하는 프로그램 내셔널 바이블 비. 칠 세부터 십팔 세까지의 청소년들이 유아, 초등, 중등, 고등부로 나뉘어져 여름방학 두 달 동안 교회와 가정에서 오백 개에서 천 개의 말씀을 외우게 됩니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온라인 자격시험에 통과하면 전국에서 모인 청소년들이 준결승을 거쳐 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결승대회에서 그동안 암송한 성경 말씀을 전국에 선포하게 됩니다. 우승자에게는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원의 상금도 주어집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얼바인 온누리 교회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바이블비 대회를 진행하는 지역의 공식기관으로 지난 칠 일부터 시작해 팔 주간 진행되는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아이들의 대회 준비를 돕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암송이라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고 또 부모님도 자꾸 시키는 게 너무 많이 푸시하나 싶은 마음도 들으실 텐데요. 무엇보다도 어렸을 때부터 시작한 아이들이 굉장히 어, 지혜와 또 믿음이 남다르게 자라나는 아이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꼭 부모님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블비에서 제공한 프로그램을 통해 주 오 일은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정해진 분량의 말씀을 외우고 이 주에 한 번 교회에서 함께 암송 내용을 점검합니다. 또 관련 액티비티를 통해 배경 지식을 배우는 등 성경을 깊이 탐구하며 삶에 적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저희 아이가 뭘 하든지 굉장히 걱정이 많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게 많았는데 그 말씀이 조금씩 하나씩 생각나면서 이, 이게 얘가 기- 어, 그거를 기억하는 것 같아요. 요한일서에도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그래서 얘가 엄마 perfect love drives out fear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얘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조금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실제로 아이들이 암송을 스스로 즐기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도 아이와 함께하는 암송 과정을 통해 말씀으로 가정을 세워가는 도전을 새롭게 하게 됩니다.
어, 특히 이 세상에 너무나도 살아가기 힘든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아이들과 함께 조금씩 재미나게 또 부모님들도 함께 암송을 하시면서 누가 또 더 잘하나 아니면 거기에 따른 또 선물과 좀 준비하시는 그런 부모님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조금 더 어, 즐겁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암송이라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도전이 되고 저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라 모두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 암송의 최강자를 가리는 내셔널 바이블 비 대회의 전국 결선은 오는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켄터키주 코빙턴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CGN투데이 정지선입니다.
가정이 회복되려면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는 두란노 아버지 학교의 외침이 일본에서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일본 씨지엔티비에서 보내온 소식 주영희 기자가 전합니다.
아버지로서의 바른 역할을 배워나가는 두란노 아버지 학교가 최근 일본에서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성경을 기반으로 아버지의 역할을 나누고 동료와 함께 실천해가도록 격려하는 교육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에서 시작된 아버지 학교는 현재 칠십 개국 이상의 나라에서 개최돼 사십만여 명이 수료했습니다.
えー、いろんなプログラム、あの、みっつぐらいの特徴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講義というのがあります。それは講義は実践的な講義であって、それから証があります。ふたつめに充実したサポート体制。具体的には少人数のグループに分かれてテーブルリーダーの下で本音で話し合うことができる。そしてみっつめに心に残るこうイベントがあります。特にその中で一番大きなイベントというのは宣則式というのがございます。
이번엔 코로나 여파로 온라인을 활용해 일본 각지와 해외에서 열네 명의 아버지들이 참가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각 그룹별로 강의와 나눔이 진행됐고 가정과 부부 이야기를 서로 나누며 기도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아버지 학교의 강의에선 아버지의 영향력, 남성, 사명, 영성, 가정의 각각 항목을 배웁니다. 또한 아버지나 아내, 자녀에게 편지 쓰기, 아내나 자녀의 사랑스러운 점 스무 개 적기 등의 숙제가 주어졌습니다.
独身、既婚、子供ありなし、関係なく参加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名前は父の学校なんですが、この学びというのは男性としての学びなので、自分は父親じゃないから必要ないではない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ね。なので、もう参加していただきたいのは男性全員。私自身は参加してひゃくはちじゅうど変えられたっていうふうに愛する妻からも言ってもらえています。
皆さんぜひ参加してください。
아버지 학교 마지막 날엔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 섬긴 것처럼 가정의 리더인 아버지가 아내의 발을 씻겨주는 세족식이 진행됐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동창회 등이 지속적으로 마련돼 가정의 회복을 함께 이어갑니다.
父の学校を始めたハ先生がこういう文章を書いておられます。聖霊様だけが父親を回復させることができます。というふうに語られております。ここから本当にスタートなんですけども、方向をみんながこう気づくことができた。これから父が生きると家庭が生きるということが、聖霊様によってこのスタートはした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미군이 폭발물 테러를 당하고 무고한 사람들이 참수를 당합니다. 중동이 아닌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중동에서 패배한 아이에스의 잔여 세력이 아프리카에 자리 잡으면서 폭력과 살인이 끊이지 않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육일 미 해군 특전부대 출신 씨아이에이 요원이 이슬람 무장단체 알샤바브의 폭발물 공격으로 숨졌습니다. 소말리아에 근거지를 둔 알샤바브는 아이에스의 충성을 맹세한 단체입니다. 사망한 요원은 모가디슈에서 알샤바브의 은신처로 추정되는 장소를 급습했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사 일이 지나고 십일월 십일엔 아이에스 연계 이슬람 무장 세력이 모잠비크 북동 지역의 한 축구장에서 쉰 명을 참수했습니다. 이어서 십일월 이십구일엔 나이지리아 이슬람 무장단체 보코하람이 논에서 일하던 농민들을 습격해 백십여 명이 숨졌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테러 공격을 추적하는 호주의 국제평화연구소의 스티브 킬레리아는 아이에스와 이슬람 계열 테러 단체의 중심이 이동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ub-Saharan Africa now has a higher number of people killed through terrorism than the Middle East and North Africa.
국제평화연구소는 매년 국제테러지수를 발표합니다. 그는 테러로 인한 사망자 수가 세계적으로는 감소한 한편 아프리카에서 이슬람 테러 단체 공격이 급증했다고 전했습니다.
We look at the ten countries with the largest increases in deaths from terrorism, seven of those countries are in sub-Saharan Africa.
부르키나파소, 모잠비크, 콩고, 말리, 니제르, 카메룬, 그리고 에티오피아에서 테러로 인한 사망자 수 급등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네이선 셀즈 미국 국무부 대테러 조정관은 나이지리아와 모잠비크 등지에서 테러 공격이 증가하는 원인으로 아이에스를 언급했습니다.
What we're seeing today is a, a, a committed ISIS affiliate that embraces the ISIS ideology, that embraces the ISIS uh, tactics and procedures, and that embraces the ISIS vision of A caliphate.
한편 아이에스 연계단체들이 적극적으로 대원들을 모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전문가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씨비엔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미국에서 부모와 자녀 등 가족 네 명 모두 성별을 전환한 트랜스젠더 가족이 탄생할 예정이라고 영국 미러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성전환자 셜리 오스틴과 데니얼 하콧은 성전환 자녀의 부모를 지원하는 한 모임에서 만나 곧 결혼을 앞두고 있으며 가족이 될 이들은 화장, 자동차 브레이크 수리하는 법 등 서로에게 새로운 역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미국의 윌리엄 연구소에 따르면 미국의 성전환자는 약 백사십만 명이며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 가운데 성전환자도 십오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기독경영연구원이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아 오는 칠월 기독경영 포럼을 개최합니다. 줌으로 열리는 이번 포럼은 일 부 창립 이십오 주년 기념식, 이 부 북콘서트, 삼 부 기반연구 발표 포럼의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독립유공자 후손과 한국전 참전용사를 위한 주거환경 개선 캠페인을 진행해온 한국해비타트가 최근 호반그룹 임직원 봉사단 호반사랑 나누미와 함께 한국전 참전용사 주거환경 개선 후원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강원도 춘천 지역에 있는 참전용사 노후주택 두 채 노후된 슬레이트 지붕 교체와 외벽 균열 보수 공사에 쓰일 예정입니다. 한국교회총연합이 최근 평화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란 제목의 성명서를 내고 남북의 자유왕래와 항구적 평화공존의 시대를 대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한교총은 정부의 이산가족 면회, 개성공단 가동, 금강산 관광, 남북 철도 연결 등 인도적 지원 사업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기독실업인회 씨비엠씨가 최근 씨비엠씨 중앙회관에서 이천이십일 년 전국 지회장단 회의를 온라인으로 개최하고 제사십칠 차 씨비엠씨 한국대회를 오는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온라인을 통해 은혜의 칠십 주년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란 주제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정민 베이직교회 담임 목사, 강동진 보나콤 공동체 대표 등이 참석하는 이번 대회의 자세한 정보는 한국 씨비엠씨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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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비엠씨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씨지엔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